파란 바다와 녹색의 대지, 그 위를 천천히 흘러가는 얇은 구름들. 우주에서 바라본 지구는 놀라울 만큼 아름답고 평화로워 보입니다. 하지만 그 표면 위에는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사람의 삶을 가르고 운명을 나누는 수많은 형태의 선들이 그어져 있습니다. 바로 국경입니다. 사람들은 이 선 하나를 넘기 위해 목숨을 걸고 이 선을 지키기 위해 전쟁을 벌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지금의 국경이 처음처럼 이렇게 날카로운 선이었던 건 아닙니다. 불과 몇백 년 전만 해도 국경은 국가와 국가 사이의 넓고 모호한 공간이었습니다. 이를 프론티어라고 불렀죠. 깊은 숲과 넓은 늪, 험준한 산맥이 자연스럽게 세력을 나눴습니다. 사람들은 그 경계 지역에서 살아가며 때로는 왕에게, 때로는 영주에게 세금을 내며 버텨왔습니다. 그곳은 확정되지 않은 땅이었고 고정되지 않은 질서였으며 서로를 완전히 적으로 만들지 않는 살아있는 완충지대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모호함은 끊임없는 분쟁을 낳았습니다. 삼십 년 동안 이어진 참혹한 전쟁을 끝낸 뒤 근대 국가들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 새로운 질서를 원했습니다. 마침내 천육백사십팔 년 베스트팔렌 조약 이후 인류는 지도 위에 자를 대고 일 밀리미터의 오차도 허락하지 않는 칼날 같은 선을 긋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가 아는 현대적 국경, 바운더리입니다. 이 선은 주권의 선언이었고 법의 경계였으며 국민을 보호하는 방패였습니다. 하지만 만약 이 선을 긋는 사람이 그 땅에 살아본 적이 없고 심지어 가본 적도 없는 사람들이라면 어떨까요? 그들의 욕망과 계산으로 그어진 선 위에서 살아가야 했던 사람들에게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지금부터 그 기이하고 때로는 잔혹하며 때로는 슬픈 국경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경이 왜 필요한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사전에서 말하는 국경이란 국가와 국가의 영토가 맞닿아 경계를 이루는 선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국제법에서 국경은 훨씬 더 엄밀한 의미를 가집니다. 국경이란 한 국가의 주권이 배타적으로 행사되는 공간적 한계를 규정하는 법적, 정치적 경계입니다. 다시 말해 국경은 단순한 지리적 구분이 아니라 주권 국가를 성립시키는 필수 조건 중 하나인 셈이죠. 그렇다면 국경은 어떤 역할을 할까요? 국경의 기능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안보 기능입니다. 국경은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국가 내부를 보호하는 방패입니다. 불법 침입을 차단하고 군사적 위협과 범죄를 통제하여 국민의 안전을 지키는 것. 이것이 국경이 수행해온 가장 원초적인 역할입니다. 둘째는 경제 기능입니다. 국경은 관세가 부과되는 지점이자 무역이 관리되고 조정되는 장소입니다. 물류의 흐름을 통제하고 국내 산업을 보호하며 동시에 국제교역이 질서 있게 이루어지도록 만드는 역할을 하죠.
국경은 경제활동의 장벽이면서 국가 경제를 지탱하는 조절 장치이기도 합니다. 셋째는 행정기능입니다. 국경 안쪽에 사는 사람들에게는 동일한 법과 제도가 적용됩니다. 교육, 의료, 치안과 같은 기본적인 공공서비스 역시 지역에 관계없이 같은 기준으로 제공되어야 합니다. 이 행정적 통일성이야말로 국가가 하나의 공동체로 가능하게 만드는 기반입니다. 이 세 가지 기능이 균형 있게 작동할 때 국경은 비로소 국경다워집니다. 하지만 현실의 세계에는 이 세 가지 기능 가운데 어느 하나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는 국경들이 존재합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애초에 안보도 경제도 행정도 고려하지 않은 채 소수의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해 설계된 국경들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그 국경 위에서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의 삶은 망가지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그렇게 만들어진 고장난 국경들을 하나씩 살펴보려 합니다. 먼저 안보 기능에 실패한 국경들입니다. 아프리카의 지도를 들여다보면 유난히 기이한 형태의 국경들이 눈에 띕니다. 자연환경은 무시한 듯한 자와 칼로 그어낸 것 같은 이상하리만큼 곧은 직선들 말이죠. 리비아와 이집트, 알제리와 말리, 이집트와 수단의 국경이 대표적입니다. 이 직선들의 출발점은 천팔백팔십사 년 베를린 회의였습니다. 유럽의 강대국들은 아프리카 대륙을 마치 케이크 자르듯 나누어 가졌습니다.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그 땅에 어떤 부족이 살고 있는지, 서로 어떤 관계였는지가 아니었습니다. 누가 누구의 원수였는지도, 어떤 공동체가 수백 년간을 함께 살아왔는지도 전혀 고려 대상이 아니었죠. 그저 그들 스스로에게 편리한 선을 그었을 뿐입니다. 그 결과 하나의 민족이 여러 나라로 찢어졌습니다. 소말리아족은 소말리아, 에티오피아, 케냐, 지부티 네 나라로 흩어졌고, 마사이족은 케냐와 탄자니아로 나뉘어졌습니다. 이 분열은 분리독립운동과 무장 충돌로 이어졌고, 해당 국경들은 지금까지도 불안정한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서로 죽일 듯 미워하던 부족들을 하나의 울타리 안에 억지로 묶어버린 국가들입니다. 이런 구조는 르완다 집단 학살, 나이지리아 내전, 수단 분쟁으로 이어졌고 그 결과 수백만 명의 목숨이 사라졌습니다. 비슷한 비극은 아시아에서도 반복되었습니다. 인도와 파키스탄 사이를 나누는 선, 레드클리프 라인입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영국은 단 오 주 만에 인도의 국경을 확정해야 했습니다. 이 선을 그은 인물은 영국의 법률가 시릴 레드클리프였습니다. 그는 이전에 인도에 방문한 적이 없었고 인도의 역사와 문화를 깊이 이해하고 있지도 않았습니다. 그가 가진 것은 낡은 지도와 통계표, 그리고 종교 분포도 뿐이었습니다. 힌두교와 이슬람교의 분포를 기준으로 선이 그어졌고 그 순간 약 천사백만 명이 종교를 지키기 위해 삶의 터전을 버리고 이동해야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벌어진 종교 폭력으로 백만 명 이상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레드클리프가 명확하게 선을 긋지 못한 카슈미르 지역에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크고 작은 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레드클리프는 자신이 어떤 결과를 남겼는지 과연 알고 있었을까요? 강대국에 의해 강제된 국경은 방패가 아닌 시한폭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폭탄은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터져 국경을 피해 물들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불안한 국경이 외부 강대국에 의해 만들어진 것은 아닙니다. 강대국의 강요가 아니라 국가의 필요에 의해 만들어진 경우도 있습니다. 동쪽으로는 리투아니아, 남쪽으로는 폴란드, 서쪽으로는 발트해와 맞닿아 있는 곳. 과거 프로이센 왕국의 주요 도시였으며 철학자 임마누엘 칸트의 고향이기도 한 이곳은 바로 러시아의 월경지 칼리닌그라드입니다. 소련이 붕괴되자 칼리닌그라드는 러시아 본토와 단절된 채 적대국에게 둘러싸인 외딴섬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러시아는 이 지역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러시아가 바라는 부동항을 놓칠 수 없었기 때문이죠. 칼리닌그라드의 주민들은 본토로 이동하기 위해 비행기를 타고 나토 회원국 상공을 지나가거나 기차를 타고 리투아니아를 통과해야 합니다. 즉, 적국의 허락을 받아야만 자국 영토를 오갈 수 있는 것이죠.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했을 때 칼리닌그라드로 향하는 육로가 실제로 차단되기도 했습니다. 월경지에 사는 사람들에게 국경은 안전을 보장하는 보호막이 아니라 언제든 닫힐 수 있는 차가운 장벽으로 느껴질지도 모릅니다. 다음은 경제적 기능에 실패한 국경입니다. 지도를 펼쳐 남서아프리카를 바라보면 한쪽 손을 길게 뻗고 있는 듯한 기묘한 형태가 눈에 들어옵니다. 바로 나미비아입니다. 폭은 삼십 킬로미터, 길이 사백오십 킬로미터의 이 비정상적이고 길고 좁은 손은 카프리비 회랑이라고 불립니다. 십구 세기 말 서아프리카를 점령한 독일 재상 레오 폰 카프리비는 아프리카 대륙을 가로질러 인도양으로 나아가는 출구를 꿈꿨습니다. 지도를 보며 고민에 빠져있던 카프리비의 눈에 파란 선이 들어왔습니다. 바로 잠베지강입니다. 영국과의 협상을 통해 독일은 이 좁고 긴 회랑을 얻어냈습니다. 이곳에서 배를 띄우면 곧바로 인도양으로 나아갈 수 있으리라 믿었죠. 하지만 현실은 지도와 달랐습니다. 강 하류를 따라 내려가던 배 앞에 나타난 것은 세계에서 가장 거대한 장벽 중 하나인 빅토리아 폭포였습니다. 테이블 위에서 완벽해 보였던 계획은 현장에서 철저하게 무너졌습니다. 카프리비 회랑은 바다로 나가는 길이 되지 못했고 그곳에 살던 사람들만 국경의 덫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이 좁고 긴 땅에 학교를 짓고 병원을 세우고 경찰을 배치하는 데 드는 비용은 막대합니다. 나미비아 중심부와 연결하기보다는 차라리 잠비아나 보츠와나와 교역하는 편이 훨씬 효율적입니다. 하지만 국경은 장벽이 됩니다. 관세가 붙고 비자가 필요하죠. 그 결과 합법 경제는 사라지고 밀수와 불법 거래가 번성했습니다.
회랑의 경제적 가치는 사실상 영에 가까워졌고 국경 관리가 어려운 지형은 밀렵꾼과 무장 세력의 은신처가 되어버렸습니다. 잘못 그어진 선 하나가 기회의 통로를 우범지대로 바꿔놓은 것입니다. 시선을 조금 더 북쪽으로 옮겨볼까요? 서아프리카에 위치한 세네갈의 몸통을 갉아먹듯 파고드는 애벌레 모양의 국경이 보입니다. 영국은 아프리카 내륙 깊숙이 들어갈 수 있는 물길을 원했습니다. 영국의 선택은 프랑스령 세네갈을 관통하는 감비아 강이었습니다. 일설에 따르면 영국 군함이 강을 거슬러 올라가며 포탄을 쐈고 그 포탄이 떨어지는 지점까지를 영토로 삼았다고 합니다. 과장된 표현일 수도 있지만 감비아 강을 군사적으로 통제할 수 있는 영역을 국토로 정했음을 극적으로 표현한 이야기죠. 이렇게 탄생한 국가가 감비아입니다. 영국의 알박기는 세네갈 한가운데를 가로지르며 국가의 흐름을 끊어놓았습니다. 세네갈은 북부와 남부를 오가기 위해 국경을 두 번이나 넘어야 합니다. 신선한 채소를 실은 트럭은 국경에서 몇 시간을 기다립니다. 뇌물을 요구받고 때로는 화물을 압수당하기도 하죠. 그 사이 트럭 안 채소는 시들어갑니다. 이로 인해 세네갈이 감당하는 물류 손실은 매년 수억 달러에 이릅니다. 감비아는 어떨까요? 감비아는 아프리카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입니다. 풍부한 자원, 넓은 농지도, 산업 기반도 없습니다. 국가는 세네갈이 지불하는 통행료에 의존해 운영됩니다. 두 나라는 여러 번 통합을 논의했지만 매번 실패했습니다. 감비아 위정자들은 특권을 내려놓지 않았고 세네갈은 감비아의 가난을 떠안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강대국의 욕망이 그어놓은 국경은 경제를 보호하는 장벽이 아니라 경제 흐름을 막아버린 혈전이 되어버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행정기능이 고장난 국경의 이야기입니다. 두 나라가 마치 모자이크처럼 뒤섞여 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네덜란드와 벨기에의 국경마을 바를러입니다. 이곳에는 네덜란드 영토 안에 무려 스물두 개의 벨기에 땅이 흩어져 있고 그 벨기에 영토 안에는 다시 여덟 개의 네덜란드 영토가 박혀 있습니다. 이 기괴한 국경의 기원은 십이 세기 봉건시대 영주들 사이의 끝없는 영지 쟁탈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놀랍게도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경선이 건물 한가운데를 지나갑니다. 침실은 벨기에 영토에 있고 거실은 네덜란드에 위치합니다. 현관문이 설치된 위치에 따라 그 건물의 국적이 결정되죠. 세금을 덜 내기 위해 대문 위치를 뜯어고치는 촌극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코로나 팬데믹 당시 이 마을은 혼란 그 자체였습니다. 각 국가의 봉쇄 정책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벨기에 쪽 주민이 바로 옆 네덜란드 쪽 마트에 가는 것은 불법이 되었습니다. 심지어 식당 한가운데에 국경이 지나가 벨기에 쪽 테이블은 영업을 못하고 네덜란드 쪽 테이블에서는 손님이 식사를 하는 기막힌 풍경이 펼쳐지기도 했죠.
마을 안에서 국경을 넘는 것은 금지되었습니다. 이웃집에 가는 것은 밀입국자가 되는 것이었죠. 국경의 엄격함은 사라지고 오직 관광객들의 웃음거리가 되어버린 곳. 과거 영주들의 무책임한 땅 따먹기가 만들어낸 블랙 코미디입니다. 이번엔 북미로 건너가 보겠습니다. 행정가들이 무심히 그은 선으로 인해 섬이 되어버린 영토가 있습니다. 바로 미국의 작은 도시 포인트 로버츠입니다. 천팔백사십육 년 영국과 미국은 오랜 영토 분쟁을 끝내기 위해 오리건 조약을 체결합니다. 로키 산맥부터 태평양까지 북위 사십구 도선을 경계로 정했죠. 이 선은 오늘날까지 캐나다와 미국의 서부 국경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들이 지형을 제대로 확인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골고 깊게 뻗은 이 선은 캐나다 밴쿠버 아래 위치한 투소워슨 반도를 잘랐습니다. 그 결과 이 작은 땅덩어리는 미국령이 되었죠. 포인트 로버츠 주민이 미국 본토로 가려면 캐나다를 통과하여 다시 미국으로 들어와야 합니다. 이 작은 땅에는 대형 병원도 응급실도 없습니다. 가까운 캐나다 병원에서는 미국 건강보험을 사용할 수 없죠. 중학교와 고등학교도 없습니다. 초등학교를 졸업한 아이들은 등교하기 전에 여권을 챙겨야 합니다. 이들에게 국경은 주권의 상징도 보호의 울타리도 아닙니다. 그저 일상을 방해하는 거대한 장애물일 뿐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고장난 국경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인위적으로 그어진 직선과 피로 물든 선, 기묘한 형태로 남아버린 선, 그리고 외톨이가 되어버린 선들. 이 선들에는 분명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 선을 그은 사람들은 그 선 안에서 살아본 적이 없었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그 안에 사는 사람들의 문화도 역사도 일상조차 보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시선에 비친 것은 사람이 아니라 이익이었고 그 끝에는 공전이 아닌 탐욕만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책상 위에서 자와 캠퍼스로 그은 국경선은 질서의 상징이 아니라 폭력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폭력은 지금도 세계 여러 곳곳에 흉터로 남아 그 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괴롭히고 있습니다.